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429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불꿈 해몽의 1탄, 집이 불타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불을 보통 보면은 훨훨 타면은 그 자기 사업이 일어난다든지 뭐 재물이 일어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그 불이 도대체 무엇이냐를 알지 않으면은 이 꿈 해몽을 정확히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번에는 그 똥이 재물이 된다는 것은 똥 색깔이 누렇다 했죠. 누른 것은 음력 8월의 황금벌판이기 때문에 그것이 모두 재물과 연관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봄에 벽실을 뿌려서 가을에 수확을 하는 것하고 그 시기와 그리고 그 색깔이 동시에 충족되기 때문에 똥이 음식이 먹어서 소화가 되는 것이나 우리가 그 입에 음식이 들어가는 것이 3월달에 묘판에 벽실을 뿌리는 것이나 똥을 누른 것이나 가을 들판에 그 황금 벌판이나 색깔과 여러가지 용도 그리고 똥이라는 것이 다시 두엄이 되는 의미에서 재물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시체 같은 것도 돈이라는 것은 자기 부모라든지 조상이지 않습니까? 그런 자기가 조상이나 부모들이 자기의 그 밑거름이 되지 않습니까? 자기는 먹여주고 살려주고 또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길을 인도해주고 또 나중에 남은 재산까지 제공해주기 때문에 그 부모가 돌아가시면 나에게 뭐 금고 열쇠를 받듯이 하기 때문에 재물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셔야 됩니다. 단순한 그 시체가 돈이라는 것보다는 그 뜻을 알아야 된다 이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불은 뭡니까? 불어나다는 것입니다. 주역에서는 음력 3월 달에 그 불자리를 하는데 그것이 남쪽입니다. 기문둔갑은 그걸 경문이라 하고 실제 그 동물로 친 말이죠. 말 한 장이 높이 공물을 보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공정하게 본다. 말을 가득하게 그렇게 곡식을 대면은 수북이 쌓이죠. 그래서 이걸 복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수북이 하늘에서 내려온 햇살이 에너지면 복이죠. 그런데 집이 훨훨 탄다는 것은 뭡니까? 자기 집이라는 거주죠. 거주하는 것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1차적인 꿈으로 해석하면 자기가 사는 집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조금 더 나아가면 자기 직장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 안 그러면 더 나아가면 자기 심리 상태를 집이라고 하는 것이죠. 집이 훨훨 탄다는 것은 불이라는 것은 불어난다고 했죠. 왜 그러냐면 태양이 모든 것을 창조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생물이 불어나도록 하는, 늘어나도록 하고 불어나죠. 비록 박테리아조차도 여름이 되면 공기가 이렇게 좀 더워지면 늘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먹고 사는 박테리아조차도 불어나기 때문에 불이라는 것은 훨훨 탄다는 것은 그것이 굉장히 음력 5월의 햇살이 굉장히 강력하게 대지를 비추면서 모든 그 생물이 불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집이 훨훨 탄다는 것은 내 마음이 불어난다. 그러니까 내 집터, 내가 건물, 그러니까 나의 어떤 마음 사고가 불어나기 때문에 이것을 재물이라고 분명히 보셔야죠. 근데 이제 집이 불이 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것이 아주 좀 연기만 가득 차고 불이 좀 적게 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것은 그 자기가 하는 일이 지리멸멸하고 아주 될 듯 될 듯 하면서 속을 끓이는 것이죠. 그래서 불은 뭡니까? 항상 휘발성이 있으면 잘 타기 때문에 휘발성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에 불을 지필 수 있는 동기라든지 직접적인 원인, 안 그러면 결국은 남의 도움이라든지 자기를 자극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도 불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시간에는 그 산에 불타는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